어, 뭐야, 뭐야.
어? 오!
어휴.
내 차! 내 차!
아이, 막 부수고 다니시네.
내 차! 뭐지? 왜 이렇게 된 거지?
어이, 어이, 차 좋네. 다들 좋은 거 뭐? 어디로 가는 거죠?
저희 마피아 그 뭐야 아지트요.
에?
네?
제가 한번 가보고 싶어요.
다 처음이에요? 인생 모드?
아, 저는 한지 별로 안 됐어요.
아...
저는 처음 해봐요. 아예 완전 처음. 제가 유튜버 지망생이라서.
유튜버요?
네.
어이구.
오, 이 서버 홍보해 주시겠네.
일단 저요?
아, 잠시만요. 뭐야?
저는
네.
뭐야, 뭐야.
왜 갑자기 지옥으로 빠져나? 저기요.
내려봐요, 내려봐요, 내려봐, 내려봐.
뭐야?
세계.
뭐야? 뭐? 차 버려야겠다. 안녕히 계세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오, 살아나셨네.
제가 좋은 데 하나 알거든요.
아, 예, 예.
딱 술 먹기 딱 좋은 데 가죠.
아, 예. 아, 예. 어이구.
오,
분위기 있네.
좋네. 내 오토바이. 여기 있다. 아!
많이 날까? 좀 좋은 데 없나?
야, 이거 터져?
아, 너무 귀여워.
일렬로 서세요, 일렬로. 아니, 손 들지 마세요. 손 들지 말라고. 일렬로 서라고.
아, 귀여워.
총 꺼내보세요, 총.
아, 너무 귀여워.
총 꺼내보, 총. 좋아, 좋아. 총이 왜 이렇게 작아?
너무 귀여워.
아니, 스턴 건 말고 총 꺼내시라고.
총 안 샀는데?
빨리 뛰어가서 올 수 있도록 합니다. 좋아. 거예요.
이거 문 열어야지 나갈 수 있어.
누구 왔는데요?
네. 누구 오셨는데요?
누구세요? 자수하러 오셨나요?
아, 개 귀여워.
아니, 선생님들 자수 경계부터 하셔야지.
자수하러 오셨나요?
네? 네? 뭐, 네? 저요?
뭐 잘못하셨어요?
아니요.
뭐 잘못하셨어요?
저 네?
저기 뭐 잘못하신 거 있어서 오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냥 EMS 분 따라오다가 여기로 오셔가지고.
이 양반들아.
아, 그런가요?
네.
아, 나 저 손전등. 아.
그 경찰 복장이 혹시 마리오예요?
네.
반장하지.
너무 귀염뽀짝한데?
뭐 죄진 거 없으세요?
아, 저 이제 들어왔는데 죄 지은 게 있을 리가요.
아니, 뭘 죄진 걸 찾아.
아, 그런가요?
예.
아, 미안합니다.
저 선량해요.
아유, 미안합니다.
아, 네.
마땅히 갔어. 정신 차리라고. 정신 차리라고. 정신 차리라고. 왜 아무나한테 가서 그러는 거야?
이 사람 살려드려요, 비녀. 정치가.
선생님, 여기 치안관리 잘 되나요?
님 어디 갔어요?
블리님
지금 아직 법이 없어가지고요. 법 만들고 있어요.
아, 법 없어요?
아,
그러면 님 쏴서 죽여도 돼요?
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전에 내가 사람 막 죽여야 되겠네.
아, 노, 아, 자, 물어본 거잖아. 물어본 거잖아. 아, 물어본 아, 그쵸?
안 되죠. 경찰인데.
아, 물어본 건데. 어?
선배님 경찰 됐어요?
네.
너무 깐깐하시네. 응? 왜 이렇게 피떡됐어? 또 얼굴이. 저 선생님, 선생님, 오늘 여기 많이 이주 왔다고 하는데, 뭐, 다 뭐 싸우고 있네요?
네. 네네.
미친놈들만 왔나봐요.
아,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요.
아,
이 사람 좀 이상한데요.
여기 좀 택시기사는 살만한가요, 여기?
푸동이라는
아, 그 사람 우리 두목인데
네.
좀 이상한 사람이에요. 그냥 냅두세요. 정신 이상한 사람이에요.
어? 총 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야, 빨리 구금시켜, 구금. 빨리 묶어서 나한테 데려와요.
저 죽었어요.
아, 경찰이 이렇게 무능하면 어떡해요.
잡아야겠다.
비니 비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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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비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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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여기 푸동이님 좀 왜 죽이셨어요?
네? 어떤 분이요?
왜 죽이셨어요?
이 도끼 들고 계신 분이요?
아, 한매님, 안녕하세요.
<laughs> 왜 죽이셨어요, 저를?
아, 사람 많네요, 여기.
그럼요. 계속
아,
이분이요?
많아지고 있죠.
잠시만요.
아, 그게, 아, 막, 경찰관은 좀 뭔가 세 보여가지고 한 대 맞으면 안 죽을 줄 알고 그냥 쏴봤는데 죽네요.
아이, 경찰관도 사람인데 죽죠.
근데 말투가 원래 그러신 거예요?
나가셨네.
예.
아, 경찰 와. 아, 경찰 있는데 왜 불러?
아, 어디 뭐 좀 섬나라에서 오셨나봐요?
에?
아, 제가 이거 어떻게 아, 경찰도 살릴 수 있어요.
아, 저 근데 일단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일단 일어나고 싶은데.
아니, 경찰 못 살리는 것 같아요.
아, 못 살리는 건가? 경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
경찰 못 살리는 것 같아요.
경찰 못 살려요.
아, 전반적으로, 아, 무능력하시네요.
그 구급대원 부르셔야 돼요. 네, 좀 무능력합니다요.
아유,
아, 그걸 인정하면 안 되지.
<laughs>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.
<laughs> 어? 아니, 아니, 가오가 있어야지, 경찰이.
그래.
어, 그니까 이렇게 맞아 죽죠.
아, 사람 못 살려요.
어? 이래도 될까요? <clears throat> 아, 네?
안 되죠.
왜? 아, 죄송하다니까요. 아, 진짜 반성했어요. 죽이지 마요, 이제. 아, 죄송합니다, 선생님.
왜 그러셨어요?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저 봐준 줄 알았는데 왜 끌고 와요?
아, 저희 차가 지금 뻗어가지고 걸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?
아, 그렇게 귀여운 모습 해가지고.
네.
<laughs> 아, 봐줘요, 한 번만.
지금 차가 뻗어가지고 걸어가야, 경찰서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?
아, 차가 또 아, 경찰차 또 뻗었어요?
아니, 빨리 콜하세요. <laughs>
아, 경찰차도,
아, 콜에도 안 오네요.
아, 경찰이 뭐지? 아, 나 진짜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이게 지금 차를 수리하고 싶은데 차가 수리가 안 되네요, 지금.
아니,
수리 안 돼요? 그 픽스도 안 돼요?
선생님?
예, 뭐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.
아,
예,
아, 그거 차 타신 다음에 어, 아, 지금 인게임 마이크 쓰시나?
선생님. 아, 고생이 많으시네요. 아, 일단 정비공 좀 불러봐요, 그럼.
정비공이 없습니다.
아, 정비. 아이, 그럼 어쩌시게요? 지금 여기 한가운데서, 아이, 그러면
마음씨, 마음.
네네네.
여기서 교통 그 질서
수리장.
수리. 아, EMS도 그거 픽스 안 돼요?
관리하고 있던 게 아니라 그냥 갇혀있던 거예요?
이름도 안 돼요? 다 와요, 다 와.
네. 지금 정비공 기다리고 있는데 정비공 세 번 불렀는데 안 오더라고요.
진짜 억장 무너지네, 진짜.
이거 아마 픽스는 공무원 다 되잖아요.
왜 그러고 살아요, 진짜, 경찰이!
<laughs>
아, 옆에 분은 뭐, 여자친구예요?
여자친구요?
예? 예?
소개시켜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남자 같아요. 뭔가 밑에 달려있을 것 같아.
<coughs>
밑에 뭔가 달려있을 것 같아요. 안 돼요. 죄송합니다.
야무씨 빨리 와줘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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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빨리 빨리 빨리.
어.